2021 한영외고 2학기 기말고사 13번 문제입니다. 2021입니다. 선생님 교재는 모의기말 테스트지 28번 문제입니다. 그림 가와나는 평상시와 엘니뇨 발생 시에 태평양 적도 부근 해역에서 일어나는 대기순환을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자, 선생님 수업 시간에 주로 엘니뇨로 설명한 게 아니라 주로 평상시로 설명했죠. 그죠? 그럼 요걸로 해볼게요. 이걸로. 그죠? 여기는 적도고요. 적도 아래에, 그쵸? 남동무역풍 때문에 따뜻한 해수인, 그죠? 됐죠? 남적대류가 이렇게 왼쪽으로 갑니다. 그래서 동태평양, 서태평양 살짝 비교하면 서태평양 쪽에 따뜻한 물이 가니까 이쪽에 수온이 높고요. 수온 높으면 상승기류니까 비 오고요. 됐죠? 오른쪽에 동태평양 쪽에, 그죠? 따뜻한 물이 가고 찬물이 용승하죠. 그래서 수온이 내려가죠. 됐죠? 이쪽이 맑은 거죠. 요렇게. 됐죠? 이걸로 풀게요. 알았죠? 요렇게, 요렇게. 그죠? 동서. 여기 언제? 평상시. 요렇게. 이렇게 풀게요. 그러면 가봅시다. 자, 개번에 가가 평상시. 자, 가가 평상시냐고 볼게요. 지금 봤을 때 따뜻한 물이 이렇게 가는 게 평상시입니다. 여기 가고 있죠. 여기는 오고 있네요. 그죠? 이게 평상시겠죠. 됐죠? 요게 엘니뇨네요. 그죠? 그러면 바로 그냥 얹어버릴까? 여기다가 자, 갑시다. 평상시에 A쪽에 수온, 그죠? 높고요. 비 오네요. 그죠? 괜찮죠? 그 다음에 엘니뇨는요, 거꾸로 반대니까 이쪽이 서태평양, 동태평양이죠. 그러면은요, 엘니뇨는요, 반대니까 이쪽이 수온 높고요. 그죠? 됐죠? 요거랑 똑같이 쓰면 되죠? 그죠? 비 오고요. 요렇게. 됐죠? 반대니까 둘이. 그죠? 동서 바뀌었으니까, 그죠? 이쪽이 서태평양, 이쪽이 동태평양. 됐죠? 여기 서쪽, 그죠? 여기 동쪽, 이렇게. 될까요? 갑시다. 그러면 답체크합니다. 자, 기억번에 가는 평상시, 나는 엘니뇨. 자, 나는 엘니뇨, 가는 평상시. 맞고요. 2번 A 해역의 강수량은, 자, A의 강수량입니다. 됐죠? 가일 때보다 나일 때 많다. 비 오는 건 가일 때 비가 오는 거죠? 틀렸죠? 됐죠? 뒷번에 B 해역의 표충수온. 자, B의 표충수온, 수온 높네요. 그죠? 그죠? 이쪽이 높네요. 나일 때가 높네요. 가일 때보다 나일 때가 높다. 그렇죠. 맞네요. 답은 기역 디귿. 정답은 3번 맞습니다. 되겠죠? 헷갈리지 않게 하나씩 이렇게 정리하셨으면 평상시 이렇게 표시해 두시면 좀 편합니다. 이렇게 안끝에 표시를 해두세요. 그럼 좀 편해요. 됐죠? 2021 한영외고 2학기 기말고사 13번 문제, 선생님 교재 모의 기말고사 테스트지 28번 문제의 정답은 3번의 기역 디귿이 정답입니다.